아우 여보, 오이지가 너무 짜글짜글하게 잘 돼서 내가 동영상 찍는 거야. 아유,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비닐봉지에다가 그냥 던져놨는데 어머나, 이게 일주일 지나니까 이렇게 되네. 아유, 그래서 이렇게 된 거를 비닐에다가 했던 걸 여기다가 이렇게 착착 놓는 거야. 할 때는 그냥 비닐봉지에다가 그냥 오이, 이 비닐봉지 이거 이 비닐봉지에다가 그냥 오이를 사서 그냥 집어넣고 꼭지째나 집어넣어서 물기 안 하려고 씻어 먹는 건데 뭐 그냥 집어넣고, 이게 비포 우유 오십 개야. 오십 개인데 이렇게 그냥 집어넣고 설탕하고 아유 소금하고 소주하고 이렇게 어머 넣었는데 이렇게 잘 되네. 식초하고 네 가지가 들어간 거야. 네 가지. 어머나, 아니 그냥 돼도 어떻게 이렇게 쪼글쪼글이 돼. 나도 이게 어디 레시피를 옛날에 누가 했다고 그래서 한번 해본다고 했는데, 비포 우유 오십 개야. 비포 오이 오십 개. 어머, 하나가 안 되네. 한 저기가. 음, 그래가지고 이걸 이렇게 건져. 싹 이렇게 건져서 꼭꼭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매실을 조금만 부어서 꼭 누르면 돼. 매실을 많이만 안 부어. 그냥 이 소금으로 그냥 버리는 거야. 오이지 담갔던 소금물은 버리고 여기다가 어, 우리는 복숭아. 아유, 여보, 복숭아요. 복숭아를 음, 복숭아 여기 있네. 개복숭아. 매실을 한 컵 넣으면 되는데 매실이 없어. 개복숭아 한 거 휘어서 음, 이렇게 좀만 부어. 한 컵, 한 이백 밀리리터, 이백 밀리리터만 이렇게 부어놓고 비닐을 꼭 묶어 놓는 거야. 어머, 이거 내가 오이 요거 비포 오이 오십 개에다가 뭐 뭐 넣는 거는 정확하게 이렇게 문자로 알려드릴게. 누구든지 이거 따라 해보셔. 아주 짜글짜글하니 잘 됐네. 그래가지고 바람을 쭉 빼서 꼭 묶어 놓으면은 그냥 묶어져. 아유, 이제 이렇게 해서 그냥 뚜껑 덮어서 둘 거니까 이제 그거 끊어도 돼.